젊은 꼰대가 바라보는 요즘 애들 손보승. 젊은 꼰대가 바라보는 요즘 애들. 엠세대와 달리 초합리 초개인 초자율 중시하는 Z세대. 분초 사회 접어들며 세대 간 의견 합의도 더 어려워져. 노동위원회가 출범 칠십 주년을 기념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직장 내 갈등 중 어느 부분이 가장 많아질 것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에서 엠지세대와의 갈등이 가장 높게 나타났다. 이처럼 직장 내 기성세대와 엠지세대 간 갈등 심화와 이로 인한 이직률 증가는 일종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 엠지세대를 아울렀던 잘못된 세대론이 갈등 키워. 직장 내 세대 갈등은 기존 선배 세대와 엠지세대만의 문제는 아니다. 최근 들어 사실상 한 묶음 취급을 받았던 엠지세대 사이에서도 분열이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흔히 엠지세대란 밀레니얼 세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출생과 Z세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출생 이천 년대 초반 출생을 아울러 부르는 말인데, 이처럼 이십 년에 걸친 세대를 하나로 묶어 불러오다 보니 이에 대한 이견이 많은 것이 사실이었다. 그런 세대는 없다는 책을 출간한 신진욱 중앙대 사회학과 교수는 이미 세대론의 위험성을 지적해온 바 있다. 이십 대와 사십 대, 이십 년 이상을 포함하는 세대로는 전례가 없는 구분이기에 사회학에서 말하는 동질성, 대표성을 특정하기가 곤란해 이를 일반화시켜 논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논지다. 실제 직장에서도 밀레니얼 세대가 사회 경력이 쌓이면서 이십 년 격차의 Z세대 막내들과 함께 묶이기엔 달라도 너무 달라지기 시작했다. 대부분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로 자리 잡거나 스타트업에서는 최고 경영자로, 일부 대기업에선 임원으로까지 승진하기 시작한 엠세대가 보기엔 Z세대가 요즘 애들로 느껴질 수밖에 없다. 반면 Z세대 입장에선 젊은 꼰대처럼 보이는 엠세대의 업무 지적이 영 불편하다. M이 바라보는 Z, 라떼와 너무 달라. 엠세대와 Z세대가 충돌하는 주요 문제는 재택근무와 출퇴근 등 근무 형태, 근무시간 및 노동 강도, 협업과 동기부여 등 실제 업무와 관련된 문제들이 주를 이룬다. 지방 소재 아이티 기업의 중간 관리자로 일하는 엠세대 어씨는 얼마 전 회식 참여 여부를 확인하던 과정에서 신입사원으로부터 회식비를 요구받고 당황한 경험이 있었다고 한다. 어씨는 팀원들에게 되도록 야근을 강요하지 않고 꼰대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항상 조심하며 후배들을 관리했는데 어느 날 회식에 참여하겠냐고 묻자 일정상 참여하지 못하는 대신 팀에 배정된 금액인 만큼 자기 몫만큼의 금액을 요구하더라고 전했다. 한편 수도권 중견기업에 재직 중인 B차장은 최근 후배들에게 업무 관련 수정사항을 전해주거나 피드백을 줘도 죄송하다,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듣질 못한다며 요즘은 죄송하다고 말하면 자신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서인지 다른 식의 표현을 주로 한다. 하지만 말투를 지적하자니 뒷말이 나올 것 같아 말을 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이처럼 M세대와 Z세대는 직장 업무 전반에서 자주 충돌하는 걸로 전해진다. 전반적인 교육 수준과 디지털 기기 사용에 능숙한 Z세대는 업무 학습 능력은 뛰어난 것에 비해 기존 기성세대와 가치관이 다르고 조직 적응도가 낮아 자주 충돌이 생긴다. M세대가 Z세대 신입사원을 두고 융통성이 없다, 지나치게 개인주의적이라 핀잔하는 이유다. 이로 인해 기업들은 Z세대가 동료와의 협업, 소통 능력, 친화력이 부족해 채용과 업무 지시가 어렵다고 호소한다. 전 세계로 퍼진 M과 Z의 충돌. M세대와 Z세대 사이 갈등은 한국만의 문제는 아니다. 일본에서는 M세대 상사들을 삼십 대 로가이라 부르는 일이 많은데 문자 그대로 나이로 해를 끼친다는 뜻이다. 이들을 두고 Z세대 직원들은 생각은 구식이지만 새로운 것을 하는 척하는 사람들이라며 비판하며 갈등이 빚어지고 있다. 미국에서는 구인구직 플랫폼 기업인 레주메빌더 알이에스유엠이비유아이엘디이알가 지난해 사월 미국 내 일 삼백사십사 명의 기업 관리자 및 비즈니스 리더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전체 관리자의 칠십사 퍼센트는 Z세대 직원들과는 매우 일하기 힘들다고 답한 결과가 있다. 관리자들이 Z세대가 실무 관련 부문에서 전반적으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다. 아울러 Z세대와 일하기 힘들다고 한 응답자 중 삼십사 퍼센트는 밀레니얼 세대와 일하는 것을 선호했다. 이들이 좀 더 생산적이며 우수한 기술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평가하는 것이다. 이를 두고 이수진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 연구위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기존 기성세대가 밀레니얼 세대를 선호하는 것이 이미 밀레니얼 세대가 기성세대가 됐다는 증거라고 설명했다. 직장이라는 공간을 두고 M세대는 자아 실현을 하는 곳으로, Z세대는 노동력을 빌려주고 대가를 받는 개념으로 이해할 만큼 두 세대가 바라보는 지점도 크게 다르다. 문제는 세대 변화가 더욱 급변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간극을 맞추기 어렵다는 점이다. 세대와 개인이 각자 표류하며 의견 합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면 그간의 기성세대와 후배 세대 갈등과는 차원이 다른 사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대책이 필요해 보인다. Z세대가 바라보는 M세대는 김민지, Z세대가 바라보는 M세대는 M세대와 Z세대의 갈등과 차이는 세계적 추세. Z세대의 생각은 집단보다는 나 워라벨로 무장.
여러 매체에서 자연스럽게 많이 들리는 엠지세대. 밀레니얼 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출생이고 Z세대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출생부터 이천 년대 초반 출생을 말한다. 따지고 보면 M세대와 Z세대가 크게는 이십 년 격차인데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엠지라 부르는 게 어찌 보면 아이러니하다. 이십 년으로 따지면 회사에선 부장과 신입 정도가 되는데 당연히 그 긴 세월의 간극은 관점을 다르게 할 것이다. Z세대는 개인의 선택과 가치를 우선시한다. 집단보다는 나, 즉 개인에 대한 애정과 중요도가 높아졌다고 볼 수 있다. Z세대 입장에서 꼰대처럼 느껴지는 M세대. 직장 내에서 사실상 한 묶음 취급을 받았던 엠지세대가 분열을 시작했다. 대부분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로, 일부 대기업에선 임원으로까지 승진하기 시작한 M세대가 보기엔 Z세대가 요즘 애들로 느껴지겠지만 Z세대 입장에선 M세대가 젊은 꼰대다. M과 Z 두 집단을 묶어 부르는 것은 한국만의 특이한 문화이지만 세계 어디에나 M과 Z는 존재한다. 당연히 직장 내 M세대와 Z세대 즈음 나이대 사이 갈등도 한국만의 일은 아니다. 일본 Z세대들 사이에선 최근 젊은 꼰대를 뜻하는 와카키로가이란 신조어가 떠오른다. 에프엔엔 후지뉴스 네트워크는 지금까지 로가이 꼰대라고 불려온 이들과 다르게 나이가 많지 않음에도 젊은 부하 직원들에게 벽을 느끼게 하는 존재라고 지난 이월 보도했다. 영국 인디펜던트는 M과 Z세대에 속한 젊은 층 사이 갈등이 사회에 뛰어든 시기에 기인한다고 분석하기도 했다. 대학생 때나 취업준비생일 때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겪었던 M세대가 받아주기만 해도 감사한 취업 전선을 뚫어야 했다면 Z세대는 자신의 가치를 충분히 알아주는 회사를 고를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었다는 것이다. 희생이 아닌 자기만족을 추구하는 Z세대의 입장. Z세대는 개인의 선택과 가치를 우선시한다. 집단보다는 나, 즉 개인에 대한 애정과 중요도가 높아졌다고 볼 수 있다. 여기에 단기 계약직이 많아지고 이직이 활발해지는 등 노동 환경의 변화로 인해 회사에 충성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더해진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하며 돈을 덜 받더라도 향후 주 사 일만 일할 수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은 게 Z세대다. 대한상공회의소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재의 덕목은 이천팔 년에는 창의성, 이천십삼 년에는 도전정신, 이천십팔 년에는 소통과 협력이었으나 이천이십삼 년에는 책임의식이라고 한다. 즉, 기업들은 핵심 인력으로 떠오르는 Z세대의 생각과 요구에 맞게 수평적 조직, 공정한 보상에 대한 것과 불합리한 관행의 제거를 노력하면서 이들에게도 그에 상응하는 조직, 업무에 대한 책임의식을 요구하는 것이다. 구정우 성균관대 사회학과 교수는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모든 세심한 부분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하려는 욕구와 맞물려 워라밸에 대한 인식 수준도 높아지는 게 기존 조직과의 상충 지점이라며 이에 맞춰 조직 문화도 바뀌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짚었다. Z세대의 비중이 상당한 만큼 기성세대로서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엠지를 넘어선 알파세대의 등장. 이렇게 엠지가 부딪히는 와중에 등장한 세대가 알파세대다. 알파세대는 이천십 년도 이후에 태어난 세대며 밀레니얼 세대의 자녀이기도 하다. 요즘 청소년층을 지칭하는 Z세대보다 더 어린 나이대다. 이 세대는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멈췄을 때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글로벌 연결에 대한 뛰어난 감각이 있다. 학생들은 첨단 기기를 사용하여 전 세계 사람들과 쉽게 소통하고 공감 능력과 변화에 대한 열망이 크다. 디지털 세계를 통해 이전 세대보다 더 많은 사람과 아이디어에 노출되기도 한다. 이 세대는 디지털 only 세대로 규정된다. 이들은 스스로 판단해 옮다 생각하면 기꺼이 최고의 능력을 발휘한다. 교육자나 부모가 그들을 완전히 준비시킬 수는 없지만 또한 그들에게 강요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세대가 이후 회사에 입사했을 때도 마찬가지다. 일부 기업의 임원들은 엠지도 모르는데 알파까지 알아야 하냐고 푸념한다. 하지만 알파 세대는 차기 소비 권력과 경제의 중추 역할이 될 수 있기에 잘 알아야 한다. 이 세대는 이 년 후 이십이억 명이 넘는 역사상 가장 큰 인구 집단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